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조금은 잠겨있는 듯한 목소리, 이 목소리를 듣고서 분명히 괜찮냐, 너무 피곤한 거 아니냐, 건강하냐 걱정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서 미리 말씀드려요. 몸 괜찮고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아직 요 세포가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의 주제. 제가 지난 상반기에 치트키처럼 쓴 영상이 하나 있었죠. 하반기에도 하나 쓸 때가 된 것 같아요. 퉁치고 넘어가는 영상. 원래 하반기 일정이 조금 타이트한 게 몇 개 있어서 10월, 11월 중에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기치 못하게 9월 마지막 주에 쓰게 됐네요. 예, 오늘 영상은 아무 내용이 없는 변명과 큰 의미 없는 예고편으로 점철된 그러한 영상입니다. 시작! 당연히 그거겠죠. 주말에 이번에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찍어놓은 게 없어요. 일정이 최근 며칠 좀 타이트하게 진행되는 것도 있고 지금도 타이트한 건 맞는데 그거랑 별개로 어제 새벽에 영상을 찍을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대충 뭘 찍어야겠다라는 계획도 있었어요. 그래서 막 1분 1초가 없고 이런 건 아니니까 어제 제 일 다 마치고 새벽에 딱 계획했던 영상 찍어서 편집해서 일요일 아침에 올려야지 라는 게 제 계획이었거든요. 어제 일 다 끝내고 딱 집에 와갖고 기절했어요. 메이크업 지우고 봐야 되는 영화 좀 챙겨보고, 그리고 이제 영상 찍기 전에 한 10분만 자고 일어나서 영상 찍으면 조금 더 생기 있게 찍지 않을까? 오늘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해갖고 이제 다년간에 축적된 경험으로 인해 결과를 알고 있지만서도 그래도 혹시 모르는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침대로 갔죠. 딱 10분 알람을 정확하게 맞추고 누웠어요. 그 눈을 떴죠. 10분 뒤에 8시간 10분 정도 후에 스트레이트 기절 KO. 중간중간 의식이 돌아온 순간이 있었던 거는 같은데 그렇게 비몽사몽간에 시계 보고서 뭐야 시간이 영상 찍어야 되는데 했던 순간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러고 여기까지 오진 않은 거 보니까 의지력도 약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되었어요. 평소 업로드하는 시간을 이미 지나버렸어. 지각해버렸어. 그래서 네, 급하게 마이크를 잡고 오늘이다. 반년에 하나씩 땡겨다가 쓰는 치트키 변명 영상 오늘이다 라는 마음으로 무작정 마이크를 들고 카메라를 켰고요. 근데 또 이렇게 변명만 하고 끝나면 아쉬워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한 조그마한 예고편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이유 여러 가지 중에 당장 다음 주에 올라가는 영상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 라디오 나가서도 스포를 하긴 했지만, 잠깐! 제가 1년 가까이 고정 게스트로 참여했었던 MBC FM4U 라디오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 제가 맡았던 프로그램 주말엔 정주행이란 프로그램이 이틀 전 금요일을 마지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쉬우시죠? 이승국이 그런 라디오 하고 있는지 몰랐던 분들도 왠지 모르게 아쉬우시죠? 그러실까봐 MBC 봉춘 라디오 유튜브 채널 공식 채널에 그 마지막 회차가 생방송으로 라이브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지금 그곳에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왠지 이승국의 목소리를 덜 들어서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대체제가 될 수 있다는 말씀 안내해드리고요. 원래 하려던 말은 그게 아니었어요. 거기서도 스포를 하긴 했지만 당장 다음 주 주중이 아마 될 거예요. 영상이 올라갈 게 있고요. 아마 주중에 2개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예정된 어떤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영상이 빠바바박 올라갈 수 있으니 마음 단단히 잡고 알람 키시고 기다려 주시고요. 아, 이 두루뭉술하게 말하니까 이게 다네. 그래요. 예고편은 그게 단 것 같아요. 아, 또 이렇게만 끝내면 그래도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최근 근황 하나만 더 살짝 풀어보도록 하죠. 영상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특권. 썸네일에도 이거 안 넣을 거예요. 가끔 제가 장비나 뭐 이렇게 새 기기, 새 물품 이런 거 구매하면은 영상을 통해 자랑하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최근에는 그 커버 영상 올리면서 마이크 산 거 자랑하기도 했고, 제가 한 8월 말 정도에 이거 굉장히 탐나는데? 주문을 넣었던 기계가 하나가 있었어요. 굉장히 고민하다가 결과적으로 샀는데 주문했고 돈 냈고 다 했는데 배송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달이 다 돼서야 도착을 했는데 굉장히 공교롭게도 어제 아침에 일하러 나가는데 그때 딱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일하면서도 계속 아, 그거 열어보지도 못하고 왔네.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집에 와서 아, 영상 찍고 열어봐야지 기절하고 일어나고 이제서야 열어봤거든요. 인터넷에서 보고서 파우치 살 때가 되었고 되게 예쁜 파우치 하나 샀어요. 네, 딱 이렇게 작은 물건 딱 넣고 다니기 되게 좋은 파우치. 예, 사가지고 이것도 원래 막 자랑하는 영상도 찍을까 했었는데 이것도 못 찍고 언박싱을 찍을까 했는데 벌써 언박싱 했고 <laughs> 그렇게 하여튼 지난밤 기절함으로 인해서 몇 가지 아이템이 날아가 버렸다라는 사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며, 뭐 변명 충분히 한 것 같죠? 영상도 어느 정도 분량 나온 것 같지 않아요? 별 얘기 안 했는데 벌써 몇 분 지나지 않았어요? 아! 박정민님 새 영화 기적 지금 극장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 채널에도 놀러 오셨었던 남기형 배우님이 출연하신 영화의 거리, 이것도 극장에 있는 거 아시죠? 모르셨다면 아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이번 주에 올라올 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천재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라고 부를 수 없는, 하지만 이승국쇼 재생 목록에 올라갈 변명으로 점철된 예고편과 어떤 영상을 보셨습니다. 그럼 갑니다. 바이바이.